어, 안녕하세요. 따뜻해요. 제가 온 곳이 바로 여기 건대입구역 근처에 도나 컨시어지입니다. 또 두피 관리를 하면서 저의 걱정되는 헤어 문제들 해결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쩔지 좀 궁금해요. 저는 따로 이렇게 두피 관리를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요즘에 머리카락도 조금씩 많이 빠지고 있는 것 같고 각질 관리나 이런 것들 조금 어려워서 한번 방문해 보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건대입구역 근처의 도나 컨시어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두피도 약간 울퉁불퉁하게 조금 이렇게, 예, 유분 같은 게 많잖아요.
아, 여기 이렇게. 어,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모낭충이나 이런 활동이 좋아져서 두피가 건강한 거가 좀 저해될 수 있어요.
네. 음, 어,
그리고 지금 그래도 두 개 정도, 원래는 세 개 정도가 박혀 있어야 정상이에요.
음, 네네. 네.
근데 이 정도면 굵기도 괜찮고 괜찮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머리카락이 좀 얇은 편이거든요.
음, 그게 이제 전형적인 탈모 증상인데 그런 얇아져서 빠지는 탈모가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차지해요.
음, 네. 어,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약을 먹거나 이제 일시적으로 개선을 할 수 있는데 여성분들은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
네.
약 복용이 좀 제한적이어서 그 남성으로는 제한하잖아요.
어, 네.
남성분들은. 여성분들은 이런 관리를 하면서
저는 그럼 다 이게 두 개씩밖에 없네요?
예, 지금 그러니까 이 정수리 쪽은 이게 이제 중력작용을 받아서 여기가 이제 정수리 부분이 취약해져요.
그런 거죠? 어, 네. 더 그렇구나.
네네.
아,
그래서 여성분들은 약간 그 스트레스나 과도한 다이어트 그리고 그 출산 후에 한 번 더 빠져요.
아, 네. 네네. 음, 음,
그때. 음. 그러면 이제 클렌징에 들어갈게요.
네네.
근데 저희는 샴푸를 천연 유래 성분으로 요즘에 이제 많이들 그렇게 개발되잖아요.
네. 네. 네네.
그 중에서도 더 특화되게 좋은 제품으로 클렌징을 해드릴게요.
음, 좋습니다.
음, 음.
이 샴푸는 어떤 기능이 있어요?
어, 이거는 이제 탈모 예방도 하지만 이제 깨끗한 세정력, 예, 그리고 계면활성제나 이런 것들이 천연이에요.
네. 아, 천연 계면활성제.
예, 예, 그쵸.
음,
그래서 요즘에는 경피독이 무섭잖아요.
네네.
그래서 평소에 이제 우리가 샴푸는 데일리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샴푸 선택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네. 아, 지금 이게 샴푸인 거죠?
예, 그쵸.
어, 샴푸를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는 <laughs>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미용실에서는 그 이렇게 샴푸, 예, 예.
좌식 샴푸.
이렇게 뒤로 누워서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 단계를 거쳐서 지금 클렌징을 하고 두 번째는 해독을 해드릴 거예요.
네, 네네.
음.
어,
지금 아까 그리고 염증이 잠깐 보여서 이건 염증 샴푸거든요.
네네. 아, 네네.
음.
염증 샴푸.
음.
아, 따로 있구나.
음.
아, 육식 섭취를 많이 해도 머리에 열이 더 오르나요?
남자? 그쵸. 예.
어.
요즘에는 보면 그래서 현미 식사나 야채, 고기도 뭐 전혀 안 먹을 필요는 없지만 좀 제한하는 게 좋죠.
아,
그럴 때는.
아,
염증 생기고 탈모 심할 때는.
아,
그게 이제 호르몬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네네. 아, 이게 클렌징 기구인가요?
예.
어.
아니 이제 이거는 혈행을 돕는 거기도 한데 이제 모공 속에 아까 깊이 박힌 것들을 이제 흘러나오게 깨끗하게 제거해 주는 거예요.
아, 네네. 네네. 아, 우와.
조금 찌릿하실 수 있어요.
아, 아파요?
네, 아프진 않고 그냥 손 내려놓고 계세요.
아, 네네. 아, 이렇게 클렌징을 해주시는구나. 어, 어, 손이 좀, 아, 뭐, 두피가 아니라 머리가, 아, 아, 두피가 아니라 손이, 어, 놀래라.
네네. 예, 예. 저쪽 발. 예. 괜찮아요.
오, 손이 찌릿찌릿해요.
음. 그래서 이제, 이제 혈액순환이 좀 안 되는 경우에는 좀 아플 수가 있어요.
어, 어. 아. 그, 여, 이게 만약에 그, 이게 느낌이 많이 온다라는 것은 거기가 더 안 좋다는 뜻인가요?
예, 그렇죠.
어, 신기하다. 두피로 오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 백회 부분, 여기가 이제 중요한 혈자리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런 이제 샴푸할 때도 그렇지만 이렇게 조금씩 건드려주는 이유는 머리에는 그 많은 혈자리가 있어요.
네. 아유, 네네네.
그래서 그 혈관들 혈행을 좋게 하는 거예요.
네. 오, 아,
네. 음. 이제 음식 같은 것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음, 음, 네. 어,
이쪽으로 오셔서 샤워하시고요.
네. 이젠 뭐 하는 거예요? 오, 해도, 음,
이제 해독. 예, 예. 지금 턱 밑에 뭐 나신 것도 그런 영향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머리카락이나 이렇게, 그쵸?
지금 발라드린 아로마는 호흡기 관련해서 요즘에 그 코로나나 이런 거 무섭잖아요.
네. 어, 맞아요. 네.
요즘에 기관지염이나 이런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게 너무, 음, 너무 많죠.
편도염이나. 이, 이건 뭐예요?
두피 해독. 그러니까 이제 탈모될 때는 열이 좀 많아요.
아, 네. 네네.
그래서 모공 튼튼히 하면서 해독이 동시에 되는.
네.
음.
아, 모공 튼튼하게 해주고, 해, 해독해주고, 음,
음. 네, 그쵸. 사람은 이렇게 한번 태어나서 한번 죽으면 끝이잖아요.
네.
근데 모발은 이제 일평생 동안 이십 번이 나고 자라고 한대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기간 동안 잘 자라고 빠지고 하면 좋은데 그게 밸런스가 깨지는 게 탈모거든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이 모발이 하나 나면 생장기라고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생장기 때 그 퇴행기 거쳐 휴지기로 가는 시점이 빨라지는 걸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음, 난, 예, 그쵸.
빨리 빠져요.
나는 모발들보다 빠지는 모발이 더 많은 게 탈모예요.
어, 음,
근데 이제 원인은 여러 가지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두피 시-, 도포하는 동안 제가 어깨 이런 이제 경로동맥이나 어, 이제 승모근 이런 걸 풀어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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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네네. 음,
그러면 이제 얼굴도 가-, 갸름해지는 효과, 그리고 얼굴이 일단 이제 시술 끝나면 굉장히 맑아질 거예요.
음, 어, 네.
이런데 풍지혈이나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승모근 뭐 뭉쳤다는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그게 실제로 그러니까 혈액이 공급이 잘 돼야 모발이 잘 자라요.
네. 네. 네.
근데 여기에 막히거나 이제 뒷목이 뻣뻣하고 이러면 이제 아무래도 모발 자라고 이러는 속도가 늦어질 수도 있고 탈모가 생길 수도 있고 이제 림프 순환에 좋은 그런 제품들이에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네.
음.
네. 아, 그래서 승모근 마사지도 같이 해주시는구나.
음, 네네.
약간 경락처럼.
네네.
음, 기계로 하는 거예요?
예, 예.
오, 네.
좀 세면 말씀하세요.
어. 아, 이렇게 해서 뭔가 약간 노폐물을 빨아들이는 그런 건가요?
예, 그쵸. 예.
어.
아니, 풀어두, 풀어두는 거죠.
아, 풀어주는?
예.
근육을 풀어주는, 혈을 풀어주는.
음, 그리고 이제 보통 여기 이제 림프 순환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발라준 제품들이 림프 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어, 어, 시원하다.
그래서 탈모 관리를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하세요.
네. 네.
음.
어, 어, 그럴 것 같아요.
네, 이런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머리만 뭐 이렇게 잠깐 뭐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렇게 팩 해주시니까.
음, 그쵸. 음. 대부분 우리가 컴퓨터하고 뭐 고개 숙이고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네네.
이런 데가 굉장히 많, 뭉쳐요.
어, 어, 많이 뭉치죠.
그러니까 그래서 얼굴 작게 하는 경락 마사지 하러 가면 예, 여기부터 먼저 푸는 이유가 그래요.
승모근 마사지 다 하잖아요. 네.
여기서 얼굴 근육을 다 잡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네.
그리고 우리 어렸을 때 머리 이렇게 딱 매면 엄마가 매주면 눈이, 눈꼬리가 올라가잖아요.
네. 쫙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 근육이 이렇게 왜 머리, 이게, 이게 모상건막이라고 해요.
내려오는. 네, 네.
그러니까 머리, 두피 막이 처지면서 팔자주름이 생기는 거예요.
네. 아유, 네.
지금 이제 젊고 예쁘니까 아직 안 내려왔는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내려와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예, 두피 이제 건막이 이제 늘어지는 그런 현상이에요.
저는 살짝 있어요, 지금. 네. 어, 음,
그래서 실제로 두피 노화가 얼굴 노화를 부추기는 거예요.
어,
아까 소화 안 되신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마 이런 혈점들이 그 소화하고 관련돼서 소화기관 약하신 분들은 이제 두통이 올 때도 여기부터 아프거든요.
네, 네. 어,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혈점을 잡아서 지금 마사지 좀 해드릴게요.
어, 음, 음. 어, 엄청 찌릿찌릿해요.
네. 목 주위는 조금 더 쏙 들어간 부분.
음, 어, 어, 네. 어, 엄청 강력해. 어! 어, 아픈 건 아닌데 느낌 되게 이상해요.
음, 그,
이제 헹구나요?
아니요.
오,
음. 이제 이런 것도 염증, 염증 있는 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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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음. 그리고 이것도 이제 혈행 좋게 해서, 음.
음. 아유, 어, 네. 우와. 얘는 혈행을 도와주는 건가요?
네, 혈행도 좋아지게 하고 염증 같은 거 있으면.
네. 아, 어, 눈을 못 뜨고 있겠어. <laughs> 어, 신기한 거 진짜 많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모상건막이 내려온다는 걸 여기에 이제 이 턱이 생겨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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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런 걸 알 수 있어요.
아, 네네. 아, 어, 약간 턱이 있죠, 옆에.
지금? 지금은 괜찮으세요?
아닌가? 아, 지금 괜찮구나. 음. 지금 붓기가 좀 쫙 빠진 것 같아요, 얼굴, <laughs> 얼굴이.
음, 그렇죠.
지금 계속 받아가지고.
네. 음.
얼굴이 갸름해졌어. 오, 뜨끈뜨끈한데요?
네.
오.
실제로 의사분들이 이제 이 경동맥이나 이런 흐름이 좋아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들이 그 뇌혈관에도 좋지만 그 잔잔한 모세혈관을 통해서 모발이 이제 영양 흡수를 받잖아요.
네. 네. 어. 네. 음. 네. 네.
모근에서.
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혈행을 다 돕는 거를, 어, 해드리는 거예요.
음. 음. 진짜 작았다. 아, 따뜻해. 눈이 점점 또랑또랑해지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제 샴푸실 옮길게요.
네.
그 이제 아유르베다라는 그런 요법인데 이 차적으로 독소 다시 순환도 시키면서 그 아로마에는 수용체 이런 성, 그 몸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의 약성이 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이 차적으로 다시 릴렉스하게 다시 한번,
네. 음. 독소 빼주고, 혈액순환 해주고.
네, 다시, 예, 예, 그쵸. 아로마로 또 안정감 있게
이거 뭐예요?
아로마로 희석해서, 네, 한 번 더 이렇게 머리에 뿌려주면서 다시 혈액순환도 좋게 하고.
아. 아. 어, 어. 음. 음. 근데 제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
네, 그렇죠.
와, 진짜. 오늘은 진짜 제대로 호강하는 날.
음, 음.
두피 호강.
실제로 탈모의 효과를 봤던 그런 사례, 그런 경험들을 다 토대로 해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음.
그리고 거의 저희 고객들은 다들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개선도 많이 되고.
음. 그럴 것 같아요.
내 실력 발휘를 다 못한 것 같아요. <laughs> 머리로 퍼펙트하게 하면 돼.
음,
두피를 우선 말린 다음에 아까 좀 가려운 데 있다고 그러셔서 이제 이제 머리 두피 말리고 탈모 앰플하고 염증, 그런 이제 염증 잡아주는 앰플을 도포할 거예요.
네. 네네. 네. 네. 음. 아, 네.
얘는 흡수 시간이 굉장히 빨라서 그러니까 천연인데 그러니까 세계 특허들이 있어요.
네네.
이거는 이제 국내 제품은 아니에요.
음, 네.
근데 굉장히 도움 많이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 조금씩 빠지는 거 금방 개선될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어, 집에서도 홈케어를 좀 해주셔야 돼요.
어. 네네. 네.
여기를 자주 올 수 있는 게 아니어서 그래서 대부분 다 개선이 되세요.
네네.
가려운 거.
네. 시원하다.
이거는 탈모 완화 앰플인가요?
네, 네, 네. 탈모 앰플.
음.
두피가 약한 경우에는 처음에는 좀 따가울 수 있었는데 천연 성분이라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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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짝 따끔한 것 같아요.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음, 음. 어, 제가 방금 이 관리를 한번 쭉 받아봤는데요. 어, 오기 전에는 사실 이렇게까지 막 많은 제품이나 관리 단계가 있을 줄은 몰랐어요. 근데 굉장히 꼼꼼하게 다양한 제품들 사용해 주시고 두피 진단해 주시면서 굉장히 꼼꼼하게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관리 받는 동안 쓴 뭐 앰플이며 뭐 아로마 오일이며 이것만 해도 굉장히 상당한 제품들이 이 두피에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관리는 한 시간인데 제가 이 관리를 받으면서 어, 굉장히 두피가 호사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깨 승모근 마사지까지 해주니까 지금 제가 처음에 왔을 때보다 얼굴도 엄청 갸름해지고 독소가 쫙 빠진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눈도 왠지 더 똘망똘망해진 것 같고 두피 관리를 계속 받다 보면 정말 탈모 관련해서 고민 있으신 분들이나 두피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이 개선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받아보셔도 정말 어, 효과를 크게 누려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한 번씩 두피 마사지, 어, 두피 테라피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